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링가디움 레비오사. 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하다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도슬레이어 편 도슬편 이시스 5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아, 네, 리소스님 김한자예요. 예, 여자친구 계시고, 여자친구 한 3명, 예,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 아, 나. 아, 잠시만요. 아, 지금 사람 가지고 장난쳐요, 지금. <laughs> 아니, 리샨셔스님. 아니, 녹화하잖아요. 아, 잠 여기에서 녹화하는 게 좋겠다. 아. <clears throat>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 도둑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laughs> 일부러 이제 떨구신 것 같아요. 네. 봉인된 미노타우루스 링 article. 자, 여러분들 튜닝 아이템을 오픈하는 컨텐츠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물음표로 되어 있는 게 이게 초보자분들 뭔지 모르실 거예요. 맞습니다. 튜닝 아이템이라고 다크에덴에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보시면은 네, 튜닝할 수가 있죠. 범퍼 달고 뒤 레이싱카처럼. 뭐 예를 들어 자동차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자전거를 튜닝한다든지 여러분들 멋스럽게 더 능력치를 부과해주는 튜닝 작업을 이 다크에덴에서도 이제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튜닝기 중에 봉인된 미노타우루스 링 article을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인됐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요. 이 상태로 파셔도 되고, 아니다, 아, 나는 행운의 사나이다 하시면은 오픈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아, 저는 금손이라서, 예, 오픈했더니 덱스 11이나 나왔습니다. 12마스터님이라고 지금 방송 팬이 있으신데 50개 오픈했는데 이거 한 번 나왔다는데 저는 한 방에 됐네요.
신이치로님이 5천만 카신 후원하였습니다.
아, 야.
그러고 보니 늦었지만 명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정 있어. 그러고 보니 늦었지만 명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5천만원 캐시. 아이, 좋아요. 오늘 꿈자리가 괜찮았어. 예, 꿈자리가 좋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오늘 네 3시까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좋아요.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신이치로님. 네, 정말 신이치로님 포함해서, 예, 많은 분들, 명장TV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명장님 무슨 서버예요? 저 여기가 트랜실베니아 서버입니다. 지금 잠깐 서버를 옮긴 거고요. 여기 어디지? 여기 룬 서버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은 트랜실베니아 서버입니다. 아, 4시, 4시! 예, 4시 가도록 할게요.
신이치로 님이 100만 팟을 또 후원하였습니다.
<laughs>
올해도 열심히 명장님의 안티가 되겠습니다.
아, 네, 100만 후원 캐시 감사합니다. 안티 아닌 안티죠. 네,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티가 영어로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안티 뭐 폼클렌, 아니 안티 뭐 안티, 아, 자, 영어 생각 안 나냐? 안티 어쪽을 붙이면은 뭐 항노화, 그러니까 늙어가는 것을 막아준다. 안티가 어떻게 보면은 좀 좋게 또 해석이 될 수 있는데, 신이초르님은 이제 천사의 날개를 가진 악마라고 생각을 감히 하고 싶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 위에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서론이 길었죠? 다크에덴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뭐라고 짓거리는지 몰라서 수 있으나, 자, 이어서 컨텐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게 튜닝 아이템이라는 게 존재해요. 다크에덴에. 여러분들 반지 보세요. 제 반지 보실까요? 자, 로렐린 끼고, 아, 죄송합니다. 자랑하는 건 아니고 로렐린 끼고 있는데, 아, 나는 여기에다가 좀 뭐랄까 또 다른 옵션이 뭐 덱스라든가 뭐 크리티컬 하나 더 붙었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 예, 이 급에 맞게 이제 강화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거에 대한 것은 강화 컨텐츠 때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봉인됐기 때문에 오픈을 했을 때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모릅니다. 자, 제일 좋은 것은 이제 저한테 도술이니까 데미지나 크리티컬 히트, 힘, 그리고 HP 흡수가 나와주면 제일 좋겠는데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카드! 아, 맞아. 안티에이징 맞아요. 예. 카드! 오픈합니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정답! 나왔어요. 자, 과연 정답일지 오답일지? 오, 야, INT 7! 야, INT 7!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야! 야, 어떤 능력, 어떤 옵션이건 간에 INT 7 정도 붙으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덱스건 힘이었건. 별로예요? 아, 별로예요? 진짜로? 정말 진심 별로예요? 아, 진짜 별로예요? 아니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 아, 15가 max예요? 아, 이거를 여기다, 아, 레오 데네볼라 링 아이템의 사용 시 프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된 게 아니네. 다행이다. 레오 데네블라 요 같은 링을 옵션이 부여된 미노타우루스 링 프타 휴라 프타. 그러니까 라 등급을 프타, 다음, 그러니까 라 다음이 프타인데 라 등급을 프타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튜닝 옵션이 없는 미노타우루스 링에 튜닝 옵션을 부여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프타 링, 미노타우루스 링 에다가 똑같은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에다가 그러니까 무옵션에다가 이걸 발라주면 INT 7이 된다는 거죠. 그래요. 아니면은 이 프타 등급의 전 단계인 라 등급의 링에다가 이걸 발라주면은 튜닝 옵션이 부여된 미노타우루스 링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라고. 예, 무옵션도 되고 이 전 단계도 된다는 거. 그렇군요. 좀 강화의 세계가 좀 재밌네. 야, 알겠습니다. 자, 아, 이것도 있었네. 아, 예. 여긴 여기서 마치고요. 자, 여러분들, 아, 저는 이제 중반타, 예, 안타 정도 쳤다고 봐야겠네요. 예, 홈런은 아니고 안타 정도. 여러분들은 꼭 홈런 치시고 롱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크에덴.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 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